안녕하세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 다이빙을 하는 냄새예요. 갑니다. Let's go. 오이요. 와. 안녕하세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 다이빙을 하는 냄새예요.
아니 그만하라고.
갑니다.
냄새예요.
Let's go.
갑니다. Let's go.
오이요.
<laughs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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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와. 오이요. 하지만 저는 도전할 거야.
아!
Let's go party.
그만해 그만해. 냄새는 밴입니다. 냄새 도네하지 마세요.
뭐지 이거? 왜 딸, 딸 치는 소리가. 어.
그만해 냄새야 그만해. 그만해. 하얀 걸 내뱉지 마 냄새야 제발. 제 냄새야. 아 노래 봐.
아, 방송 십구 세로 만들어. 야 개새.
<laughs> 그만하라고. 그만해 냄새 그만해. 냄새는 밴이야 알았어? 하지만 저희는 도전할 거라는 거.
저렇게.
Let's go party. 예찬 안 먼저 가려.
으아! 이곳이다! 하! 성공!
예찬이가 성공했군요. 저도 달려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하! 쫙! 흡! 어! 아! 내 냄새 때 방송 안 듣고 계속했으면은 나도 저기 저기 편의점에서 껌 팔고 나도 저기 이마트 가면은 저기 인형 있고 어? 저기 막 그림책인가 저 공책 같은 거 팔고 어? 나도 생각했으면 나도 생각하면 그랬을 것 같단 말이야. 어? 나 그 후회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그거를. 어? <laughs> 아니 저거 냄새콜 있다. 나도 저거 인형 아니 나도 그때 그 시절에 저기 그 아프리카 저기 그때 어? 방송 켰으면은 모바일 오백 명 빡 들어오고 어? 탈출맵 딱 땡기면 이천 명 딱 보고 어? 그때 몇 주년 이벤트 해가지고 저기 히로빈 저택 해가지고 사천 명 찍었고 어?